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현대차입니다. 과거 주가의 흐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거의 삼십만 원 근처까지 갔었고요. 하반기 이후부터 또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올해까지 계속해서 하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업황이 둔화가 됐고 최근 들어서 트럼프 관세 이슈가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면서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현재 이제 십팔만 구천 원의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은 본격적인 반등이라고 보긴 좀 애매한 상황이죠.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 지금의 반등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지지부진함이 계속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같은 스탠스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하락세는 외국인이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 굉장히 지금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삼팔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과거 대비 소폭 올랐지만 안정적인 비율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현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공매도 비중 뭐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두 자릿수는 아직 진입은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정적인 비율, 그래도 나쁘진 않다. 뭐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나쁘진 않다, 이 정도. 어, 그래서 선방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대차잔고도, 어, 재개 이후에는 어쨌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최근에는 다시 안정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백삼 조, 백십칠 조, 백사십 조대 돌파, 그리고 백육십, 백칠십, 올해는 백팔십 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꾸준한 우상향 눌린 적 없이 계속해서 오름세 괜찮아 보입니다. 내년 후년에도 계속해서 비슷한 폭의 흐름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세는 유지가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이 조, 육 조, 구 조, 십오 조. 자, 작년에 살짝 쉬어갑니다. 십사 조 살, 살짝 눌렸고 올해도 살짝 눌리면서 십삼 조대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작년 올해까지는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고요. 내년부터 다시 한번 반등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영업이익의 상황입니다. 사실 거의 횡보하는 느낌으로 이제 컨센서스가 잡혀 있었는데 최근에 관세 이슈 때문에 음, 컨센서스를 계속해서 낮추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좀 아쉬운 상황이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살짝 눌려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사 분기는요, 삼 조 사천에서 이 조 팔천 크게 떨어졌고요. 일 분기는 이제 삼 조 오천에서 삼 조 육천으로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전년 대비 소폭 올라가고요. 이 분기, 삼 분기가 또 아쉬워집니다. 이제 관세 이슈가 여기부터 반영이 됩니다. 사 조 이천부터 자, 사 조 이천에서 삼 조 칠천 크게 떨어지고 삼 조 오천에서 삼 조 이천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해서 하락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 분기만 전년 대비 괜찮, 괜찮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 백팔십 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최근에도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백칠십 대. 내년부터 그래도 다시 한번 하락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채 부담은 살짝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 구, 십삼까지 우상향 이후에 눌리면서 십이, 올해는 십 점 구까지 떨어지긴 합니다. 뭐 아직 두 자릿수 유지가 되면서 수익성이 나쁘진 않지만, 어, 하락하는 추세는 좀 아쉬워 보입니다. 내년 후년에도 조금씩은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이피에스도 뭐 아쉬운 상황 좀 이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실적이 다소 이제 관세 이슈로 인해서, 어, 밑으로 내려잡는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올해도 전년 대비 소폭 내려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향후에도 거의 비슷한 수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배당이 중요하겠죠. 사실 우리가 배당주로 많이 사는 종목인 만큼, 자, 배당 보시겠습니다. 올해 만 이천사백사십 원 배당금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육 점 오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현대차를 사진 않죠. 배당 보시는 분들은 이제 우와 이우비, 삼우비를 사는데, 자, 각각 제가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왔습니다. 현대차 우는 현재 팔 점 사오 퍼센트, 현대차 이유비는 팔 점 삼구 퍼센트, 그리고 삼우비는 팔 점 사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 이우비, 삼우비 지금 뭐 아무거나 사도 상관없어요. 내일 뭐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순서가. 그래서 지금 거의 미세한 차이기 때문에 내일 바뀔지 모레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이 순서는. 그래서 큰 차이가 없다. 아무거나 사셔도 되는데, 다만 그래도 거래량이 조금 많은 이유비를 사는 게 좀 낫겠죠. 어, 뭐 우도 괜찮긴 합니다만, 그래서 삼우비, 삼우비 빼고는 이유비나 우 쪽으로 가는 걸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팔고 나올 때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팔 수 있겠죠, 거래량 때문에. 자, 이런 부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은 사 점 일팔 배, 피비알은 영 점 사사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사실 지금은 저평가로 보는 게 맞긴 한데 관세 이슈 때문에 이거를 또 우리가 반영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반영한다면 저는 지금 적정 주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관세 이슈가 안 터졌다면 지금은 저평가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적정 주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이제 이십사일 날, 어, 일 분기 실적 공시가 나왔죠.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증가, 이제 영업이익은 이 점 일 퍼센트 각각 증가하면서 그래도 양호한 실적, 기다, 시장 기대치에는 부합하는 양호한 실적이 나왔습니다. 자, 현대차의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증가 요인을 보시게 되면 이제 북미 판매 호조, 그리고 하이브리드 판매 증가, 우호적인 환율 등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만 미국이 지난 삼 일부터 수입산 자동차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기에 이 분기부터는 이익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면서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 같은 경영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The All New 팰리세이드, The All New 넥소, 더 뉴 아이오닉 식스 등 이 신차 판매를 적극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세 이십오 퍼센트가 유지가 될 경우에 어떤 이제 파급력이 있냐?
자, 어떤 피해가 있냐면 이제 연간 최대 칠조에서 팔조 원 수준의 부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삼십 대 ramp-up 시에는 이제 사조 원까지 축소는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ramp-up 전에는 딜러 인센티브 축소, 환율 효과 등을 통해서 일부 상쇄가 가능할 전망은 그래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가동률이 점차 올라오면서 관세로 인한 부정적인 효과는 점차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향후에는 점차적으로 그래도 피해가 계속해서 조금 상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당장에 부담으로 다가오는 이 팩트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우리가 좀 인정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제 현대차의 펀더멘탈은 그래도 시장에서는 좀 견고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와 북미 지역에서 하이브리드 차 판매가 또 증가를 하고 있어서 중장기적으로 이익률 개선과 판매 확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가장 중요한 주가 상승 트리거는 관세 이슈가 여전히 또 좀 우리가 좀 꼽을 수가 있겠고, 한미 간 무역 협상 타결 가능성 등을 앞으로 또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좀 빨리 타파하느냐가 주가 상승, 이제 추세적인 상승으로 가는 좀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좀 많이 아쉬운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뭐 일단 뭐 두 가지로 나눠 드리겠습니다. 배당 보고 들어가실 분들은 뭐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현대차 상황 물론 안 좋긴 합니다만 대부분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닥은 잡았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배당 보고 들어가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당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에게는 어 이제 괜찮다고 긍정적인 의견 말씀드리겠고요. 신규 진입. 다만 이제 주가의 상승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좀, 어, 뭐 등락을 반복하면서 어느 정도 좀 바닥을 다지는 횡보하는 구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추세 상승까지는 시간이 좀 다소 걸릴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노리고는 들어가지 마시고 배당 보고 들어갈 거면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나 이우비 쪽으로 사시는 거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규 진입 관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앞서 대부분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아직 뭐 주가 상단을 많이 보긴 힘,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이십사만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것도 그래도 많이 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만 원 제시를 해 드렸고요. 주가의 상승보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배당 보고 여러분들이 당분간은 투자하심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배당은 상당히 좋잖아요. 팔 퍼센트 중반대면. 그렇기 때문에 음, 그거 먹고 여러분들 위안 잘 삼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지금 그래도, 어, 뭐 여러분들 피해가 크지 않으시다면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까지는 제가 말리지는 않겠지만 그냥 배당 보고 꾸준히 여러분들 그냥 보유하셔도 지금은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더 왜냐면 더 떨어질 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팔려면 진짜 그 전에 팔았어야지 지금은 팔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잘 보유해 나가시고 중장기로 대응하시면서 어쨌든 나중에는 회복이 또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서 연 단위로 좀 끌고 가시면서 배당 먹으면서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위기관리 능력이 좋기 때문에 향후에 충분히 어, 괜찮은 상황까지 이끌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차분하게 릴렉스 하시고 어, 좀 긴 호흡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자, 라인은 제가 따로 어, 하나만 드릴게요. 이십이만 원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이만 원 하나 제시를 해드리고, 뭐, 자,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좀 많을 것 같은데 평단을 어디까지 내리시냐면요. 음, 따로 제시는 안 해드릴게요. 이십사만 원 목표가 있죠. 요 밑으로만 좀 안착시켜 주세요. 어디까지 하시면, 하시냐면 여러분들 가능하신 데까지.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이 다 다르시니까 이제 기준은 다르겠지만 이십사만 원 밑으로 여러분들 역량 내에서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한 데까지 좀 최대한 내려주시고 중장기 보유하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만 원 라인은 뭐냐면 요 밑에서는 굳이 물 탈 필요는 없겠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 밑에서는 어차피 물 타봐야 평단 얼마 안 내려오고 비중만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하셔도 충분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